현대기아차 차주시라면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설정하는 방법이 5가지가 있는데요. 5가지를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모르신다면 상황에 따라 가장 빠르고 편안하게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알아보시고 조금 더 편리하고 스마트한 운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100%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첫 번째 목적지 검색 방법은 바로 여기 핸들에 있는 음성인식 버튼인데요. 음성인식 버튼을 누르고 어디 어디 가자고 하면 목적지를 바로 검색을 해줍니다. 아마 가장 많이 쓰시는 방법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외포리 선착장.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안내를 시작할게요.
예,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바로 여기에 있는 블루링크 버튼입니다. 이 블루링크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음성인식으로 목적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은 운전자도 사용하기 편하지만 운전자가 운행 중일 경우 보조석에서 사용하면 안전하게 목적지를 설정 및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입니다. 즉 보조석에서도 음성인식으로 목적지를 쉽게 설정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능이니까요. 보조석에 주로 앉는 와이프에게 알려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블루링크 버튼을 누르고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외포리 선착장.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안내를 시작할게요.
네, 세 번째 방법은요. 내비게이션 버튼인데요. 여기 있는 내비게이션 버튼을 누르시면 목적지 검색, 지도 검색 등으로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검색하는 거는 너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많이들 사용을 안 하실 겁니다. 이번에는 정말이지 진짜 유용한 버튼인데요. 내비게이션 버튼 길게 누르기입니다. 이 내비게이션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즐겨찾기 해놓은 목적지와 최근 목적지 검색 기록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본인도 알려두시고 보조석에 있는 와이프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내비게이션 버튼을 길게 누르면요.
지금 즐겨찾기 해놓은 뭐 우리 집이나 사무실이나 뭐 이런 데가 나오고요. 제가 최근에 갔던 위시티, 자이, 뭐 공항동 성당, 외포리, 라카이 뭐 이런 제가 최근에 갔던 장소들의 기록들이 나오게 되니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니 꼭 알아두시고 옆자리에 있는 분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차량 탑승 후보다는 탑승 전에 목적지를 미리 설정할 때 쓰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도 알아두시면 유용하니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블루링크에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요. 핸드폰 블루링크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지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장소 주소를 검색하라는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누르고 장소나 내가 가고 싶은 장소나 주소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주소를 검색해서 가실 때는 이 내비 화면으로 검색하는 것보다 이 핸드폰으로 하는 게 훨씬 빠르게 입력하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주소 검색할 때는 꼭 이 블루링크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버드팰리스라는 데를 한번 쳐볼게요. 이게 앵무새 카페인데 정말 좋아하는데 어린아이들 있으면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이렇게 버드팰리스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해서 뭐 위치도 나오고요. 뭐 경로 탐색, 나중에 출발, 내 차로 전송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뭐 경로 탐색 누르고요. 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경로가 나오고요. 그다음 내 차로 이렇게 전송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전송. 그다음에 뭐 나중에 출발 뭐 이렇게 누른 다음에 저는 뭐 지금 출발할 거니까 이제 지금 출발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지금 출발을 이렇게 누르면 내비 화면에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정보가 나옵니다. 지금 얼마 걸리고 뭐 그 다음에 언제 도착하고 통행료는 얼마고 이렇게 편안한 정보를 주고 차량에 이렇게 바로 표기를 해주기 때문에 의외로 이 블루링크로 그 목적지 설정해서 차량 전송하는 것도 너무 좋고요. 외제차에서는 뭐 볼 수 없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소개시켜 드린 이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를 설정하는 기능들 상황에 맞도록 잘 선택하셔서 활용하시고요. 다음에 더욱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